자, 이번에는 이십이 년 어, 십 모 십사 번 문제야. 아, 이 문제는 어떻게 생각했냐. 해석을 좀 잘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 자, 일단 최고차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실수 t에 대하여 x에 대한 방정식이래. 그치? X에 대한 방정식. 그러니까 뭐 에프엑스라는 애는 뭐 x의 세제곱에 이렇게 날아가는 함수일 텐데, 자, integral t부터 x까지 에프에스를 ds 했대지. 디에스로. 그럼 이거 영이 되게 하는 거래. 그치? 어, 뭐 여기다 t를 넣으면 당연히 영이 돼야 되는 게 당연한 거고. 근데 이제 이게 그대로 해석이 안 되잖아. 누가 봐도, 그치? 근데 얘는 이제 large fx 마이너스 large 에프티가 영이 되게 하는 이 문제가 뭐라 했냐면 x에 대한 방정식이야. x에 대한 방정식. 그럼 이건 에, 어, large 에프엑스가 large 에프티야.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볼 때는 이제 에프티는 t 값을 넣은 함수값이겠지. 얘는 이제 어떤 사 차 함수겠지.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최고차가 일인 사 차 함수, 아, 최고차가 사분의, 이게 이제 large 에프엑스는 사분의 일의 x의 네 제곱이 어쩌고저쩌고일 텐데 그 그림이 뭐 U자 모양이 이런 식의 모양이 있잖아. W 같은 모양. 그럴 때 뭐냐면, 자, 이게 large 에프엑스잖아. 이 large 에프엑스와 어떤 임의의 t점이 있는데 이 t라는 건 이 높이를 말하는 거잖아. 상수함수지. 이 상수함수와의 교점의 가, 개수가 x를 의미하는 거야. 난 이렇게 해석을 했어. 음. 이거를 해석하면 이 문제는 쉬워. 왜냐면 기역이 뭐라고 했냐면 에프엑스가 만약에 영, 일이라는 이런 중, 이런 삼 차 함수였다면 이 그림 마마마 뿌리니까 그림 감소하다가 다시 감소하다가 일에서 증가하는 이런 함수일 거 아니야. 이 함수라면 이게 large 에프엑스겠지? 음. 근데 자, 뭐라고 했냐면 지일 뭐냐면 t가 일일 때의 개수가 하나냐 했어. t가 일, 즉 그치? t가 일 그러면 이 높이잖아. 이게 에프일이잖아. large 에프일. 요거의 교점 하나 맞지? 그러니까 기역 맞는 말이 되는 거야.
이해되지? 그러니까 이 십 모가 사 차 함수가 되게 많이 나왔거든. 음, 삼 차보다는. 그래서 사 차의 개형에 대한 얘기를 한 거고. 자, 니은은 뭐냐? 에프엑스가 영이 되게 하는 것이 근이 세 개라면, 그러니까 그림은 에프엑스는, 자, 에프엑스, small 에프엑스는 얘는 이거겠지. 그러면 실제로 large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겼냐면 감소하다가 증가하다 감소하다 이렇게 W일 거야. 그때 지에이, t에다 a를 넣었을 때 근이 세 개가 되게 하는, 어딘가 넣었을 때 근이 세 개가 되게 하는 게 존재하냐? 있지. 요게 a면 되잖아. 그치? 어, 있단 말이야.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지. 그래서 맞는 말이야. 이해되지? 어, 그래서 니은도 맞는 말이야. 자, 그 다음에 디귿. 디귿이 어려울 순 있어. 근데 왜냐면, 근데 또 생각해보면 별로 안 어려워. 자, 뭐 왜 안 어렵냐? 함수를 유치해야 되는데, 자, 사 차 함수이잖아. 어쨌든 지티라는 거를 하려면 사 차 함수를 잡아야 되는데, limit 어, t가 b라는 아이의 극한인 지티값. 근데 여기서 좀 생각을 할 게 있어. 뭐냐? b의 극한값이잖아. 근데 극한은 우극한, 좌극한이 같다라는 건데, 저 어쨌든 플러스 지비의 값이 육이라는 얘기잖아. 근데 이 극한은 우좌극한이 같았기 때문일 거란 말이야. 내 말 이해되지? 어. 그 극한값이 분명히 같다라는 거야. T의 우측, B라는 쪽으로 갈 때 우극한과 좌극한은 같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이런 값이 존재했겠지. 그러면 예를 들어 네가 아무의 사차함수를 하나 그려보면, 자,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t라고 해볼게. t가 b야. 여기서 b의 오른쪽으로 들어올 때, 그치? 그럼 여기가 좀 아래인 얘네들지? 그건 두 개가 되겠지? 좌측으로 들어가도 여기 어때? 두 개가 되겠지? 그리고 b에서의 함수값도 두 개지? 그러니까 이 값은 이가 되고 얘도 이가 되겠지? 이해되지? 그러면 육이라는 값이 나올 수 없겠지? 그 육이라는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어딘지를 생각해야 되는 거야. 근데 사 차 함수의 개형은 일단 U자 모양이 있어요. U자 모양은 어디를 그어도 있잖아. 자, 여기 요, 만약에 여기가 대충 요 점이 B야. 그러면 얘는 두 개, 두 개니까 이렇게 내려올 때 두 개, 올라갈 때도 두 개, 이것도 두 개니까 네 개밖에 안 나와. 이해되지? 근데 막 요런 데가 걸리면, 그치? 어. 자, 오른쪽으로 가면 요거니까 두 개다 하나니까 세 개가 되겠지. 그 여섯 개가 나올 수 있는 개형이 U자 모양은 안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생긴 것도 어차피 U자 모양 똑같은 거지. 왜냐면 교점이 두 개밖에 안 나오니까 계속. 그 여섯 개가 나오려면 W밖에 없어. 그럼 W라는 거를 기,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 이렇게 W가 있다?
여섯 개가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세 개, 세 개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아니면 두 개, 네 개, 아니면 일 개, 다섯 개인데 너가 이거를 그었을 때 세 개가 나오는 게 두 개는 있어야 되는데, 자, 이 세 개 나오는 게 아까 이거였잖아. 그치? 근데 그거보다 위로 올라가면 어때? 두 개지? 그러니까 이거로 내려오면 어때? 자, 여기 뭐 대충 t가 여기야. 좀 여기보다 오른쪽으로 왔을 땐 이렇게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둘, 셋, 두 개니까 우좌극한의 뭐야? 극한값이 달라지는 거야. 물론 요 점이 만약에 B였다면, 자, 오른쪽으로 들어오는 얘 이 선일 테니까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되겠지. 그 좌측으로 들어온 것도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되지만 B에서의 값은 극한값이 세 개, 아, 그러니까 값이 세 개니까 일곱 개가 돼서 답이 안 나오는 거야. 그럼 그 여섯 개가 될 수 있는 곳이 어디냐 이거야. 그거를 생각해봐라. 이해했어? 어, 여섯 개가 될 수 있는 곳. 바로 이런 점이지, 이런 점. 이런 점. 높이가 똑같은 거야. 극소가. 그럼 얘는 뭐야? 두 개지? 여기가 t라고 해볼게. 아, b라고 할게. t 값이 b일 때 b보다 작아. 그럼 몇 개? 하나, 둘, 셋, 넷. b보다 좀 커? 넷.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이게 얘가 네 개가 나오고 얘가 두 개가 나와서 여섯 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지. 즉 사차 함수가 어떻게 생겼냐면 W긴 한데 여기가 극소고 극소값이 동일한 거야. 근데 그런 b가 영과 삼밖에 없다는 얘기는, 그치? 어, 그런 b라는 게 영이, 여기가 영이거나 여기가 삼이라는 얘기지. 이해했니? 음, 이거일 수밖에 없잖아. 자, 이렇게 사차 함수가 있고. 그렇지. 그럼 이 식의 이 식은 지금 자, 어, 정확히 좌우 대칭하는 형태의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너의 값은 이분의 삼일 수밖에 없으니까 미분해서 영 되는 지점이 세 군데잖아. 그럼 에프엑스, 이건 large 에프엑스니까 바로 x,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리고 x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여기에 사를 집어넣으면 사 곱하기 사 빼기 이분의 삼, 음, 이분의 팔, 이분의 오 곱하기 사 넣으면 일이니까 털면 정답 십이 나오는 거야. 십. 그래서 십이가 아니라 십이어야 되는 거지. 이해했어? 음. 자, 이것도 해석을 잘하면 맞을 수 있지. 일단 여기까지 할게.